이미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예년 같으면 다음 달 초부터 마늘 수확이 시작되지만 올해는 가뭄이 심해 줄기가 바짝.
진짜 뛰어보면 달리지. 금강 달리기.
지난해까지만 해도 고추와 참깨 농사를 지은.
이러고 있다가 두 배로 돌리면 되니까. 축구, 금강에서 축구하는 게. 아이고. 아이씨. 아, 뭐 들고 있는 것도 없네. 이거라, 이거라, 들어.
나오자.
뭐 색도 이렇게 많냐? 뭐로 나왔어? 그, 5만인 4대강 독립군 안 나왔어? 그럼 뭘로 나왔어?
녹음이라고 우영이
아씨, 4대강 독립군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 이거 봐봐, 이제 봐봐, 이제 이거 손 대자.
아.
이거 보고 그대로 해.
그럼 내가 하려고. 누구야?
어제는 알지도 못하겠지.
응.
시가 씨발 뭔 말. 이것도 큰일이야. 강의 한 번도 안 나가보고 씨.
아, 힘들어, 씨.
아, 모두가 미친놈아 진짜 똑같구만. 아이고 씨.
아이씨. 축구장 만들어 놓으니까 가지.
가다 뒤져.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축구장 가다 뒤져. 맨날 뒤졌어. 가다가.
씨.
뛰어가는 축구장.
4대강 축구장 멋있잖아. 야구장은 어떤데? 야구장에서 야구 좀 하겠네. 안 해. 왜 안 해? 야구 좀 하지.
이렇게 어느 놈 자체가 정신병자들이지. 이거 온전한 냄새 누가 와.
아이씨. 응. 아이씨. 아무리 공해도 여기는 축구는 안 하겠다, 진짜. 내가 축구를 너무 사랑하지 마.
가서 물 하나 갖고 와라, 그만.
<laughs> 아이, 짱게 매달 나가겠는데.
야, 물 하나 갖고 와라.
아, 짱게 매달 나가. 점심 먹어야 되는데.
물 하나 갖고 와봐. <laughs> 뭐라고 말할까? 아, 그냥 차에 물 하나 갖고
에이, 생각이가 된게.
와. 녹침 축구 골대.
야, 뭐, 멋있네. 참 멋있어.
뱀 물려, 조심해. 뱀 물려. 뱀 다시야.
축구 골대를 갑자기. 아이씨. 공을 도저히 못 찾겠네. 여기, 못 찾지, 여기.
한번 타고 다니면 되지.
풀이 이렇게 많냐. 야,
내려, 내려.
풀이 이렇게. 아이고, 키까지 알았다, 키까지. 풀숲을 치고 등냐. 아, 축구공 있어. 이거 골키퍼 한번 서봐. 자, 공을. 빵 차. 내가 축구공을 찾은 거야. 그래서 축구를 한번 해보겠다고. 진짜로. 빵 차보는 거지.
어떻게 꽁 차, 미친놈이지.
응, 축구 골대가 보이지? 역시 축구 골대가 가다 알았지 뭐. 더워서.